여보, 이거 언박싱 이거 영상.
아빠의 잘해?
그거 안방에서 왜 해?
맛있어?
음.
뼈받자.
한잔 해야지.
잘 어울린다, 양파랑.
그래. 건배.
고생했어.
고생했어.
존맛탱인데? 오늘 배고파. 오늘 배고파?
아, 버섯 개 뜨겁네.
무거워. 무거워.
응, 무기해. 와, 버섯이.
뭐 먹었는데?
버섯.
이거?
응. 아니, 둘 다. 내 스타일이야. 아, 거의 신전급으로 뜨거워. 아씨, 배워물기 귀찮아져.
쑥 까먹어. 당근 먹어라. 또 편식하지 말고.
당근 안 먹는데. 생당근 아니면 안 먹어.
생당근 있어. 생당근 먹어.
응?
알지?
응?
당근 익힌 거, 가지, 미역 이런 거 잘 먹어.
물장물장해서?
어?
물장물장해서?
응. 식감이가 별로.
떡 다 먹어야 돼.
와, 성원 이런 건 진짜 얼마나 짜고 자극적이다는 거야. 그러면은 얼마나 때려넣는 거야.
모르겠다 이러고 그냥 내왔는데. 성은 이것보다 더 맵고 짜고 국물은 분명 이것보다 더 묽은데 맞지?
응.
뭐 좋아하는 거다.
6시 내 고향.
뭐 좋아하는 거다.
6시 내 고향.
어. 오늘 술이 안 써.
어?
오늘 술 안 써.
알아?
응. 진짜 신기해. 파김치 안 먹어.
응?
떡 먹어, 떡.
응. 형이 어딨어?
이거 보여주자. 이게 얼마나 긴지 보여주고 싶은데?
이렇게
아, 떡 진짜 맛있다. 내가 원래 떡 좋아하거든.
더 자극적으로 만들어야지 뭐. 소금 안 넣었지? 소금 안 넣었어? 소금 넣으면 돼.
여기다?
얘에다가.
여보, 싱겁게 먹은 게 건강에 좋아.
응?
민어가 왜 저렇게 커?
응.
또 그래 라면 먹는다. 맞지?
모르겠네.
같이 먹어.
맛있겠다. 개운할 것 같아, 맞지?
응.
불에? 불에가 뭐야?
허파.
어떻게 알았어?
맞을걸? 불에가 그 허파 맞아.
아, 진짜?
뭐?
저한테 안 됐잖아.
응, 맞아, 허파.
똑똑한데? 핸드폰 줘.
아, 더워. 아.
짠. 점점 써져.
이게 다야?
한 마리, 한 팩.
얼마 안 되는구나. 나는 더 넣는 줄 알았는데.
아니야.
다음에 내가 한번 끓여줄게.
후추 잔뜩 넣는 거 아니야, 너?
방금 빠졌을 때 후추 안 넣었지?
후추 잔뜩 넣고 소금 잔뜩 넣고.
그럼.
맛이 없을 수가 없잖아. 건강이 안 좋아지고.
맞아.
그리고 무슨 닭볶음탕 있냐? 후추볶음탕이지? 맞지? 응이 해, 이제 알았어.
6mm가 전 6mm로 한 여기까지. 한 여기까지 친다해?
어디?
원래 치던 대로 한 여기까지.
응.
어우, 많이 짧다. 아닌가? 아직 더.
이거 버려도 돼?
어?
응.
자, 이 정수리 감싸고 이렇게 위에 뚜껑이 남겨져 있습니다. 뚜껑은 이렇게 올리면 안 돼. 뭔 말인지 알지? 이렇게 올리면 안 돼. 이렇게 올리면은 진짜 끝도 없이 이렇게 위로 그냥 눕혀서 이렇게 긁는다는 느낌으로.
살짝 사선으로?
아니 그냥 이렇게 여기
그렇게 하면 거기다가 바리깡 붙이고 이렇게 미는 사람 있을 거 아니야.
잘못된 건가? 여기 이 작업은 좀 신중해야 돼. 살짝 이렇게 살짝 두 번, 한 세 번 정도 지나가면 굴곡이 많이 없어졌지. 안 한쪽 한쪽 더 다듬어야 돼.
딱 보여. 응. 응.
이렇게 했으면 여기서 만약에 이거를 이렇게 살짝 빗듯이 해야 되는데 이걸 아예 집어 넣고 밀어버리면은 그냥 삭발해야 돼. 내가 봤을 때 여기서 좀 덜 올렸어. 좀 더 과감하게 이렇게 올려줘야 돼. 이게 자연스러워질 때까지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살살살살살살 긁어주는 거야. 만약 이렇게 계속 긁었는데도 계속 계속 자연스러워지지 않는다. 그럼 삭발. 이거 빼고 아예 없이 마무리.
마무리?
응.
여기? 라인 따는 거?
응, 여기랑 여기 다 알지?
아, 아파.
아, 괜찮아?
응.
아, 이거 내가 뒤집을까 이렇게?
응, 응. 어. 잠깐만.